교수님, 그 택일 있잖아요.
네. 아, 네네.
네, 뭐 출산택일 아니면 뭐 개업택일, 이사택일, 예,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택일이 중요한 이유가 있나요?
음, 음, 음. 네네. 네. 어우, 중요하죠. 날짜를 선택하는 것을 택일이라고 하거든요. 자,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야 됩니다. 그럼 약속을 하지요. 그럼 그 약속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요. 첫 번째가 시간이에요. 몇 시에. 두 번째가 공간이에요. 풍수죠. 어디서. 그 다음에 인간이에요. 누구와 만나자라고 합니다. 자연이든 세속이든 모든 것의 중심은요. 첫 번째가 바로 시간이에요. 우리 누구나가 태어난 연월일시 있지요? 여기에 따라서 사주팔자가 주어져요. 그런데 태어난 연월일시 바뀌어요? 안 바뀌어요? 안 바뀌어요. 이걸 숙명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살아가면서 그때그때 중요한 일들이 있을 거예요. 나의 아이가 태어나요. 출산택일. 또 이사를 가야 돼요. 가족이 옮겨가는 겁니다. 이사택일. 그리고 가게나 회사를 차렸어요. 세상에 알려야 돼요. 개업택일. 또 중간중간에 아파트 계약일, 또 어떤 공사를 하는 날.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이 택일을 잘못하면, 자, 여기 한번 봐볼까요? 흔히 동티난다라고 하거든요. 정확하게는 움직일 동에 흙토자를 씁니다. 즉 날짜 선택을 잘못하거나 풍수를 잘못 쓰면 흙이 움직인다, 땅이 움직인다 이거예요. 그래서 동티를 없애려면 무엇보다 택일이 아주 중요하죠. 이 택자가 뭐냐면 이것과 이것을 가리다, 잘 가려서 선택하다 이런 의미거든요. 가릴 택을 씁니다. 이렇게 쓰죠. 이게 손이란 뜻이고요. 이게 그물이에요. 그물을 손으로 어떻게 가리느냐에 따라서 이 글자가 다행행자거든요. 불행이 될 수도 있고 다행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시기가 있습니다. 이것을 육십갑자를 토대로 내가 태어난 사주를 분석해서 좋은 날을 선택하고 피할 날을 피하면 훨씬 더 좋은 삶이 펼쳐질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사주 상담을 볼 때 가장 중요한 날 피할 날을 꼭 개운법으로 가르쳐 드리고 있지요. 이렇게 택일은 아주 중요합니다. 아셨죠?